안녕하세요. 달래촌올레 신광호 한의학 박사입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은 가장 중요한, 얼굴에서 가장 중요한 보배가 하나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치아이죠. 이 옛날 사람들은 지금처럼 위생관념이 투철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수하시는 분들이 많고 연로하신 분들 중에서도 치아가 건강하신 분들이 있죠. 그래서 오복 중의 하나라 그래서 아주 좋은 삶의 귀감이 되는 분들이라고 칭송을 했습니다. 근데 옛날 사람들, 특히도 이 한의학적으로 건강관리를 할 때 쓸 수 있는 치아 건강관리의 핵심은 어디에 있을까요? 이것은 한의학의 도인술에 있습니다. 이 도인술 중에 고치법이라고 있어요. 고치집신이라고 해서 치아를 이렇게 이 아랫니와 윗니를 마주치는 운동을 해 주시는 건데, 이걸 고치법이라고 합니다. 이 소리가 귀에 울릴 정도로 크게 소리를 내주는 것이 요령이라고 하죠. 근데 이 고치집신이라 해서 정신을 집중하는 데 도움이 주는 그런 도인술이라 해서 기록을 하고 있어요. 왜 이 고치집신이라 했을까요? 이걸 좀 생각을 해보면은, 이 치아라는 것은 사실 사람이 태어나서 엄마 젖을 빨고 어느 정도 성장을 하고 나서 스스로가 음식을 씹어 먹을 수 있는 상황이 됐을 때, 즉 치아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치아에 대한 이 잠재의식적으로 음식을 씹어 먹고 그리고 이런 섭취할 수 있는 포식 능력을 발현시키는 어떤 척도라고 봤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이 고치집신이라는 의미는 매우 중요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죠. 왜? 치아가 건강하지 않으면요, 음식을 섭취하는데 상당히 문제가 됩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영양 섭취가 불순하게 되면은 그러면 건강을 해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건강하지 않기 때문에 빨리 노화가 오게 되겠죠. 요즘과 같은 실버 세대가 전체 인구의 상당수를 차지하는 이런 세대에 있어서 치아 관리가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숫자를 쉬어가면서 하게 되는데, 즉 정신을 집중해서 숫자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하는 운동 도인술이라고 할 수 있어요. 마음속으로 숫자를 쉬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숫자를 쉬어가는데, 이 숫자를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66수 내지는 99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66수라는 것은 66이 36, 36번을 치는 거죠. 99수라는 것은 99, 81, 81번을 치는 겁니다. 그 숫자를 쉬어가면서 머릿속에서 지속적으로 이 숫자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노력을 하는 것은 노인의 치매라든가 뇌의 퇴화 현상을 방지해주는 그런 효과까지 있는 것이죠. 즉 이 고치집신이라는 이 도인술이라는 것은 사실 뇌의 대사라든가 그리고 치아의 건강을 위해서 매우 유익한 그런 건강관리 방법이었던 것입니다. 근데 이것을 이렇게 빨리 하게 되면은 효과가 좀 덜해요. 그래서 제가 도인술을 거의 10년에서 20년 이상을 꾸준히 해보면서 느낀 것은 뭐냐면은 이 도인술은 천천히 해야 되는 거였구나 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가능하면은 이 한번 이렇게 딱 소리를 내고 이 소리의 울림이 머리에서부터 울려 퍼져서 전신, 심지어는 발가락 끝까지 퍼진다는 느낌을 가지고 정성껏 그 반향을 봐가면서 이 고치법을 시행하는 것이 정신을 집중하는데 매우 유리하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것을 하루에 36회 정도 하게 되는데, 이 36번을 하면서 그 반향을 계속 추적한다면은 상당한 건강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아주 효과적인 운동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천천히 호흡에 따라서 정성껏 시연해 보시기 바랍니다. 건강하십시오. 달래촌 한의원 신광호 한의학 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